안녕하세요. 뇌플레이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그림 찾기는 기억력 강화를 위한 학습 프로그램입니다. 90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군데를 찾아주세요. 총 5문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하루 끝 작은 종이 울릴 때 창밖에 노을이 스며들어가. 커피잔 위로 퍼지는 향기, 내 마음도 조용히 가라앉아. 분주했던 하루의 그림자 속 조용히 머무는 너의 눈빛. 이 조용한 저녁에 너의 온긴 닮은 노래를 불러 고단했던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도록 말없이 곁에 있어줘. 이 순간만으로 충분해. 테이블 위 작은 불빛 아래 서로의 하루를 나눌 때 숨결처럼 닿는 짧은 미소, 무겁던 어깨를 덜어내. 익숙한 공기 속 너의 한숨도.
어디가 다른지 확인해 볼까요? 두 번째 문제.
고요한 새벽빛이 내 창을 두드려 아직 잠든 세상에 나 혼자 깨어 어제의 흔적이 살며시 흩어져 조용한 공기 속에 마음 머물러. 차가운 바람 끝에 설렘 실려와 익숙한 거리도 새로움 가득해. 말없이 흐르는 시간 위로 되고 멈춰있던 나도 걸음을 떼네. 아침의 숨결이 내게 말해 오늘은 천천히 다정히 가자고. 햇살이 나를 감싸 안아줄 때 이 순간에 머물고 싶어.
어제보다 오늘 더
어디가 다른지 확인해 볼까요? 세 번째 문제.
창가에 남은 노을빛 아래 너의 숨결이 머문 그 자리, 아무 말 없이 떠난 뒷모습 눈 감으면 선명해. 그날 마른 꽃잎처럼 시들어가네. 이 마음을 넌 알 수 있을까? 널 지우지 못해. 가로등처럼 난 아직 그곳에 서 있어. 바람이 지나간 그 자리에 너의 향기만 남아있어. 붙잡을 수 없는 기억 조각 가슴 속을 헤집고 다녀. 다 괜찮다고 말해보지만 숨결이 널 기억하니까 너라는 계절은 멈추지 않아.
어디가 다른지 확인해 볼까요? 네 번째 문제.
고요한 새벽빛이 내 창을 두드려 아직 잠든 세상에 나 혼자 깨어 어제의 흔적이 살며시 흩어져 조용한 공기 속에 마음 머물러. 차가운 바람 끝에 설렘 실려와 익숙한 거리도 새로움 가득해. 말없이 흐르는 시간 위로 되고 멈춰있던 나도 걸음을 떼네.
아침의 숨결이 내게 말해. 오늘은 천천히 다정히 가자고. 햇살이 나를 감싸 안아줄 때 이 순간에 머물고 싶어. 어제보다 오늘 더
어디가 다른지 확인해 볼까요? 다섯 번째 문제.
Morning light is shining bright, waking up to pure delight. Whisper soft across the sky, golden hues begin to rise. Feel the warmth upon my face. Time slows down in this embrace. Dancing in the morning glow, letting all the colors show. Every step feels light and free. Morning light, it comforts me. Birds, they sing a sweet refrain. Melodies like gentle rain. Footsteps soft on dewy ground. Peace is all that can be found. Feel the warmth upon my face. Time slows down in this embrace.
어디가 다른지 확인해 볼까요? 다 찾으셨나요? 뇌 플레이는 여러분의 뇌기능 활성화를 위해 계속됩니다.